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프랑크푸르트의 금융중심 메인의 타우너스 안나게 8번지에서 오피스를 하고 있고 EPBKR GmbH 회장 이호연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정치가 대한민국을 망쳐드리고 있습니다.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또 문재인, 조국, 이준석, 박찬대, 또 우원식, 이런 잡탕들이 대한민국을 지금 경제대국이 될 때까지 대한민국의 국민 혈세만 빨아먹고 사는 잡것들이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내일 출소하셔서 강력하게 종북 잔당과 좌우로 갈라진 것, 또 배신자와 우편 함께하는 자 다 갈라졌습니다. 판별되었습니다. 그러니 이번에 나오시면 강력히 적폐청산을 하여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주십시오. 이번에 많은 것을 배우셨을 것입니다. 적폐청산 신속히 하지 않아서 대책이 당한 거지만 그래도 계엄은 간첩들, 종북 좌파들, 적폐들, 우군, 아군 다 판별하게 되어 성공적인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파이팅! 구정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또 김건희 여사님이랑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서울의 우군들, 이광경 회장님, 노원현 사장님, 김희선 회장님, 또 사모님, 서대천 엄기호 이태희 공하영 목사님, 박장로님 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고소 고발하고 소송을 한 엄기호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또 백승원 회장님, 김태수 사장님, 박동성 사장님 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진국과 최현배, 또 황현배, 방승현 최고장을 네 번이나 보낸 사람, 정현철 회장님과 신민섭 사장님, 또 심 사장님이 있죠. 감사드립니다. 신민석 사장님은 제가 전화통화하면 목소리로 좋은 소리하고 일이 안 되니까 사람을 죽인다고 해서 제가 전화를 안 받고 있습니다. 정현철 회장님, 새로운 세계를 우리는 만들어 갈 것입니다.
앞으로 더욱 노력하고 신년 새해를 맞이하여 세계 속의 대한민국 건설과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지키는 우리 기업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껏 저는 우리 대한민국 사업가들과 협력자들과의 관계에서 대한민국을 지켜야겠다고 또 안타깝다고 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게 사업가가 아닙니다. 국가가 없는데 무슨 사업을 해요? 중도 보수 개지랄하고 있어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무슨 소용이 있어요? 좌파 우파 딱 갈라져서 간첩, 배신자, 우군 다 갈라져서 판별이 되는 것입니다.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 힘내십시오. 한봉록 사장님, 최훈 사장님, 또 한봉록 사장님 아드님과 또 친구 치과 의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부산의 지봉달 사장님, 또 부산의 양산의 정대규 사장님, 차숙경 사장님 다 감사드립니다. 울산의 이 회장님 감사드리고, 대구의 노원현 사장님과 백 사장님 감사드리고, 이노수 사장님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서울에서 저와 함께 열심히 일했던 김영국 부사장과 또 광주의 이덕희 부회장 감사하고, 또 정릉의 김송국 사장님 감사하고, 인천의 고현규 사장님, 목동의 김 회장님, 또 역삼동의 김 여사님, 따님 최 여사님 다 감사드립니다. 또 송파의 정 사장님, 송파의 나이 드신 김 회장님 다 감사드립니다. 특히 최 변호사님 감사드립니다. 또 함께 보십시다. 이번에 수고 많이 하셨어요. 서울에서 우리 가족들, 우리 아내와 또 큰딸, 큰사위, 작은딸, 아들 수고 많고 고생했어요. 제가 이곳에 있어서 아내가 왔다 갔다 하는데 아내가 돈을 어디서 훔쳐놓고 갔다 온 줄 알고 아내까지 고소를 하네요. 참 그런 사람들이 무슨 대한민국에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저 이호연, 아무리 당신들이 짓밟고 고소 고발 폭탄을 해도 성공의 길로에 섰습니다. 오 사장님 감사드리고, 또 동사장님, 장 변호사님, 박 회장님, 박 회장님 남편, 또 금융부, 또 재정부, 안전부, 시진핑 하우스의 13개 부처의 비서님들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곳에서 이럭저럭 얘기를 자주 사람들 사진을 쓰고 페이스북에 올리면 내가 그 백을 믿고 사기를 친다고 그럽니다. 나는 백도 없고 사기도 칠 줄도 모릅니다. 성질이 급해서. 그런데 한국 분들이 저를 국제금융 사기꾼이라고 합니다. 돈도 갖다 준 것도 없으면서 그런 개수작은 많이 합니다. 또 김성현 회장님과 이병홍 사장님 좀 좋은 소식이 있을 것입니다. 다양하게 저를 응원해 주시고 또 함께하여 주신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박주호 사장과 보리잔, 울프, 토마스, 데니, 아지스, 또 이곳에서 저를 최고로 현금으로 많이 도와줬던 세미, 또 제임스 본 몰케, 도이치뱅크, 루카스가 제일 저를 많이 도와주셨죠. 그리고 닥터 미키, 싱가포르에 투자를 많이 하신 분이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중국 리시버 기업 무역회사에서 그래도 뭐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오사장님 파이팅! 우리는 해냅시다. 또 반사장님 파이팅! 또 샌더 두마린 파이팅! 인더셀 샌더 파이팅! 이모빌리언 샌더 파이팅! 다 함께 우리 성공하고 대한민국의 미래의 청년의 길을 열면서 대한민국의 안정을 금융경제로 글로벌에서 리드하고 정치로 리드하고 외교에서 리드해서 신년새해 2025년 구정새해를 대한민국의 안정기로 준비했으면 쓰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이재명과 종북 좌파 잔당 기각 헌법에서 탄핵이 기각되면 즉시 청소를 좀 해 주십시오. 그리고 국회를 해산하고 새로운 국회 선거를 일으켜야 할 것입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이호연 더욱 정진하고 앞으로 함께하는 대한민국을 이끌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할 것입니다. 이관경 회장님, 부인의 어르신들 힘내시고 이관경 회장님 사모님 감사합니다. 또 저와 함께 노력하려고 하다가 돌아가신 신한반도당 신총재님에게 감사와 또 미안함을 전합니다. 또 신한반도당 여러분에게 또 신속히 일이 진행되지 못하여 죄송하게 생각하고 새해에 함께 노력합시다. 이관경 회장님 파이팅!
그리고 지금 더 정진된 새로운 리더로 일하고 있습니다. 일본 미쓰비시 은행과 미국 JP모건과 골드만삭스, 중국의 뱅크 오브 차이나, 또 공상은행, 건설은행, 또 푸동, HSBC, 다양한 국제적인 금융그룹들과 협력하여 우리 샌더와 현금 유동화를 세계적인 프로젝트 초대형 사업을 진행 예정입니다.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150T, 160T, 100T, 40T, 700T가 계약이 돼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호연 무식하고 우직합니다. 저를 여러분들이, 국민 여러분, 저와 거래했던 분들이 거래하는 중에도 국제금융 사기꾼이라는 명명을 달아두어서 제가 성공하는 길에 선 것 같습니다. 파이팅! 저는 해냈습니다. 할 것입니다. 저는 하도 사기꾼이라는 소리 많이 듣고 전화로 또 목소리 판별도 합니다. 정말 눈물, 콧물, 슬픔, 웃음, 행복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대한민국의 미래에 금융경제, 정치, 외교에서 자금으로 국제자금 조달 현금 유동화로 국가에 봉사하고 국민에 봉사하고 통일의 길을 만들 수 있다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모두가 2025년 구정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십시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이호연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모든 저와 전화 한 번이라도 사업 관계라도 전체적인 일을 함께했던 고소 고발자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재정의 복이 넘치시길 기원합니다. 특히 생태장님 전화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힘내시고 파이팅 하세요. 최상열 사장님, 최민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항상 열심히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는 일하고 있습니다. 미래 속의 대한민국 건설 항상 제가 지킵니다. <laughs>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이호연이었습니다.